안녕하세요. 주소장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좋죠. 노란 개나리꽃이며 연분홍, 어, 벚꽃들이 만발한데 햇살도 따뜻하고 어디로 막 나들이 가고 싶어요. 자, 사월이 시작됐네요. 사월부터 유월까지 이 분기 인천별 입주 물량을 한번 정리해봤어요. 우선 계양구입니다. 사월 계양 하늘채 파크포레 오백사십육 세대, 유월 계양 서해 그랑블 더 테라스가 백이십사 세대가 입주합니다. 루원시티가 포함된 서구는 사월 가정동 루원시티 대성베르 일 더 센트로가 천오십구 세대가 준비하고 있고요. 유월 입주 물량이 좀 되네요. 가정동 루원시티 린스트라우스 천사백십이 세대, 검암역 로얄파크시티 푸르지오 일, 이 단지 합쳐서 사천팔백오 세대, 세 개 단지 육천여 세대가 입주합니다. 부평구입니다. 백운 역세권 힐스테이트 부평이 유월 천사백구 세대가 입주를 기다리고요. 송도가 속한 연수구입니다. 오월 송도 아메리칸 타운 더샵 사백구십팔 세대, 더샵 송도 센터니얼 삼백사십이 세대가 입주합니다. 중구는 유림 노르웨이숍 에드오션이 사월에 오백이십 세대 입주합니다. 이 분기 인천 입주 물량 총 만여 세대 정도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